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군입니다. 자, 프리미어리그 이십육 라운드 리버풀과 노리치 시티와의 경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선발 라인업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송 골키퍼, 조 고메즈, 조엘 마티, 버질 반다이크, 코스타스 치미카스, 조던 핸더슨, 나비 케이타, 알렉스 옥슬레이드 체임벌린, 사디오 마네, 루이스 디아스, 모하메드 살라가 이번 경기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양풀백이 일단 로테이션 차원에서 오늘 경기 휴식을 부여받았고 조 고메즈와 치미카스가 오늘 경기 양 풀백 역할을 맡게 되겠습니다. 중원도 대거 로테이션이 돌았습니다. 파비뉴와 티아고 알칸타라가 빠졌고 핸더슨은 육 번 롤을 맡은 상태로 케이타와 체임벌린이 또 오늘 경기 선발로 나오게 되었고요. 자, 피르미누가 훈련 중에 부상을 당한 것 같고 디오고 조타가 지난 이 밀라노 원정에서 부상을 당해서 하프타임 때 교체가 되었었죠. 그래서 오늘 경기도 둘 다 빠졌어요. 이게 원톱이 이제 없기 때문에 오늘 경기 아마 마네가 좀 이제 중앙 공격수 역할을 맡고 왼쪽에 디아스 그리고 오른쪽에 살라가 이름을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노리치 시티와의 경기입니다. 안필드 경기라서 사실 그렇게 큰, 예, 위압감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원정을 다녀왔고 딘 스미스 감독에게 지난 시즌 좀 호되게 당했었기 때문에 좀 긴장이 되는데요. 어떤 경기 펼쳐질지 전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미어리그 이십육 라운드 리버풀과 노리치 시티와의 경기 전반전이 영 대 영으로 득점 없이 일단 끝이 났습니다. 자, 리버풀이 일단 굉장히 많은 로테이션을 돌렸고 노리치 시티는 네, 뭐 부상자를 제외한 최대한 낼 수 있는 베스트 라인업을 꾸려서 이번 경기 임했습니다. 리버풀이 확실히 로테이션을 많이 돌렸다라는 게 좀 경기력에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고, 또 사실 로테이션이 <laughs> 돌아갔어야 했을 자리에 부상자들이 나와가지고 로테이션을 못 돌려가지고 좀 뭔가 문제가 보인다라는 것이 또 하나의 아쉬운 점이 되겠습니다. 사실 리버풀이 이 박스 근처까지 가는 그런 움직임은 굉장히 좋았어요. 플레이, 뭐 패스라든지 그리고 볼 운반이라든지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문제는 마무리가 안 돼요. 지금 뭐 원톱으로 사디오 마네가 나오고 있고 또 양쪽에 루이스 디아스 그리고 모하메드 살라가 있지만 이 선수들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 주변 동료들이 뭐 조고메즈, 체임벌린, 나비 케이타 그리고 뭐 치미카스 이런 선수들이다 보니까 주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뭔가 확실한 기회 창출이 잘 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하나의 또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중원, 특히 중원에서의 움직임이 너무 아쉬워요. 아무래도 물론 지금 대다수의 선수들이 한동안 경기를 뛰지 못한 실전 감각이 좀 떨어져 있는 선수들이라는 것은 감안은 해야겠지만, 문제는 그거를 감안을 해주기에는 갈 길이 너무 바쁘거든요. 리버풀은 지금 모든 경기를 다 이겨도 리그 우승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잘 해줘야죠. 근데 잘 해줘야 되는데 너무 좀, 네, off the ball 움직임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고, 또 on the ball 상황에서 기회 창출 능력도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고, 득점력이 또 있느냐? 그건 또 아니죠. 물론 뭐 몇 차례 불운하게 동료 맞는 볼이 자주 나오긴 했지만 아무튼 그것도 아니고, 또 양쪽 풀백 같은 경우에도 뭐 치미카스는 그렇다 치더라도 조고메즈는 뭐 저희가 많이 봐서 알지만 그렇게 크로스 능력이 좋은 친구는 아니잖아요. 뭐 수비 능력이 좀 있는다 쳐, 있다 쳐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굉장히 아쉽다. 리버풀의 쓰리톱들이 정상적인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득점이 잘 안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럼 이제 후반전에 교체를 좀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으로는 득점을 만들어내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일단은 뭐 벤치에 티아고도 있고 파비뉴도 있고요. 그리고 뭐 그 외에 엘리엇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수들을 잘 활용을 해야겠죠. 로버슨도 벤치에 있고요. 아놀드는 아예 오늘 명단에서 빠졌기 때문에 나오기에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노리치 같은 경우에는 네, 확실히 좀 기회를 만들어내는 장면이 있긴 했는데 결정력 부분에서 아쉬운 점이 있었고요. 대신에 이제 수비는 끝까지 좀 집중력을 유지를 하면서 리버풀의 공격을 잘 어떻게든 막아내고는 있는데요. 일단은 딘 스미스 감독이 준비를 잘 해온 것 같아요. 그리고 노리치는 리버풀이 원정 경기를 갔다 왔다라는 점에서 좀 더 적극적인 압박과 공격을 후반전에 어느 타이밍부터 좀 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버풀이 뭐 로테이션을 돌렸다 치더라도 대부분 뭐 반다이크라든지 핸더슨, 뭐 마네, 살라 이런 선수들은 또 경기를 소화를 했던 선수들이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노리지 않을까 싶고요. 또 전반 몇몇 타이밍에는 압박을 해서 리버풀을 좀 효과적으로 공략을 하는 모습을 또 보였기 때문에 선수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예, 또 압박적, 압박 플레이를 열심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리버풀이 충분히 좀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후반전 또 어떻게 경기가 펼쳐질지 경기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리치 시티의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밀로트 라시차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마팁의 굴절이 됐었는데, 아, 골! Come on! 사디오 마네! 동점골 들어갑니다. 아크로바틱한 득점 리버풀이 성공합니다. 핸더슨이 치미카스를 한 번에 보고 벌려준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요. 이 치미카스도 마네 쪽으로 잘 연결을 바로 해줬다는 거, 원터치로 이 부분이 일단 굉장히 좋았습니다. 들어갑니다. 모하메드 살라, Come on! 자, 빠르게 역전골까지 나옵니다. 어시스트는 아누, 알리송이고요. 자, 알리송의 골킥이 아니고 일단 잡은 공을 바로 처리했고요. 네, 살라가 조금 주춤거리긴 했는데, 네, 앵거스 건이 나온 공간, 그리고 수비수들이 비워두고 있는 공간, 거기로 오른발로 정확하게 잘 때려 넣었어요. 아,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루이스 디아스, 리버풀 데뷔골. 아, 조던 핸더슨의 이 뒷공간을 노리는 스루패스 굉장히 좋았고요. 네, 프리미어리그 이십육 라운드 리버풀과 노리치 시티의 경기는 삼 대 일로 리버풀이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자, 일단 이번 후반전은 뭐 전반전에 득점이 안 나왔으니까 사실 후반전에 모든 경기에 집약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후반전은 결국에는 리버풀이 선제골을 좀 불운하게 먹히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클롭 감독이 티아고와 오리기를 투입하면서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냈고 그것이 이제 승리까지 이어졌습니다. 사실 뭐 교체 이전까지 양팀이 뭐 그렇게 큰 변화를 주진 않았습니다. 후반전 들어가면서요. 하지만 이제 라시차의 선제골이 들어갔었고 그 이후에 리버풀이 좀 계속해서 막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티아고와 오리기를 투입하면서 케이타와 체임벌린을 빼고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만들어냈거든요. 저는 이게 굉장히 좋은 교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마네가 이미 중앙 공격수 역할을 하고 있긴 했었지만 전문 원톱은 아니라는 점에서 오리기의 투입이 필요하다고 저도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워낙 이번 경기에서 케이타와 체임벌린의 폼이 안 좋았었기 때문에 이 둘을 빼고 또 티아고를 넣은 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잘 가져갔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티아고도 티아고지만 어쨌든 오리기를 넣어서 공격수를 네 명을 만든 이 포인트가 굉장히 이번 경기의 분수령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 노리치가 굉장히 박스 안쪽에 수비수들을 많이 두면서 어쨌든 너네 측면에서 알아서 놀아라, 우린 중앙만 <laughs> 막아서 너네 슛 못 차게 하겠다라는 느낌으로 이번 경기 이제 노리치가 수비에 그렇게 전술을 가져왔는데 집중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리버풀이 제대로 뭔가 슈팅이라든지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던 상황인데, 공격수가 한 명 더 늘어나서 박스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선수들이 더 늘어나니까 노리치 이제 수비진들이 이제는 제대로 대응을 하기 어려운 거예요. 뭐 맨마킹을 하더라도 한 명이 더 늘어나니까 쟤는 누가 막지? 이런 역할 분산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도 좀 혼선이 있었던 것 같고, 또 리버풀 입장에서도 뒤에 후방 지원해주는 선수들이 볼 줄 수 있는 옵션들이 늘어나니까 좀 더 이제 자유롭고 편안하게 패스를 주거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공격수들이 많아지니까 수비수들이 집중이 분산되어서 다른 선수들이 공간을 더 많이 가질 수 있게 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리버풀이 굉장히 잘했다. 그러니까 어쨌든 오리기를 투입을 해가지고 수비수들에게 혼선을 준 부분, 이게 굉장히 좀 컸다. 승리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클롭 감독이 그동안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교체의 타이밍, 그리고 교체 선수의 선택, 이런 부분에 있어서 비판을 안 들었던 건 아니거든요, 리버풀 커리어 내내. 근데 지금 최근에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얼마나 벤치 자원이 안 좋았으면 교체에서 좋은 효과를 못 받는지를 좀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 경기 교체 들어온 선수, 뭐 미나미노는 그렇다 치더라도 티아고와 오리기, 물론 뭐 오리기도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만 어쨌든 이 티아고라는 존재가 벤치에 있었고, 또 지난 밀란전도 예, 이런 교체 투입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벤치 자원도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으로 채워지면은 리버풀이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겠구나라는 게 느껴졌고, 제대로 된 지원이 이번 여름에, 겨울에는 이미 보여줬으니까요. 여름에는 네, 좀 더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수들의 개인 퍼포먼스적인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나비 케이타와 체임벌린은 아, 조금 아쉬워요. 예, 이번 경기에서도 아쉬웠었고, 해줘야 되는 역할이 있고 또 해줘야 하는 플레이가 있고 팬들이 기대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그런 모습들 그리고 플레이들 이런 게 안 나오면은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 수비적인 기여도가 그렇게 좋았던 것도 아니었고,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사실 좀 더 중거리 슛이 자주 나왔었으면 했는데 체임벌린이나 케이타 쪽에서 그런 게 한 차례 두 차례 정도밖에 안 나왔다라는 것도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선수들에 대한 평가는 더 떨어지는 경기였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조고메즈가 오늘 경기 굉장히 오랜만에 네, 투입이 되었습니다. 리그는 십오 개월 만에 선발이라고 해요. 지난 시즌 맨시티전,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맨시티전 이후로 리그 선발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때 굉장히 잘했다가 A매치 가서 예, 큰 부상, 시즌아웃 부상 당하고 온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 센터백 라인에서는 경쟁에서 밀려있지만 라이트백은 네코 윌리엄스가 없는 상황에서 이제 아놀드의 백업 멤버로 활약을 해줘야 되거든요. 킥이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여전히 크로스가 좋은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주력이 있는 선수고 피지컬도 어느 정도 되는 선수니까 이 수비적인 모습, 뭐 커버하는 플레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앞으로 라이트백 스쿼드 플레이어로서의 가능성을 조금은 보여주지 않았나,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네 시 사십오 분, 당연히 새벽이죠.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경기가 있습니다. 이 경기도 안필드에서 펼쳐지는 경기고요. 순연된 경기이기 때문에 공식적인 라운드는 몇 라운드인지 까먹었네요. 이십 라운드였나? 아무튼 뭐 순연된 경기가 이제 치러지는 겁니다. 원래 이제 일월 초에 했었어야 되는 경기인데 예, 지금 이제 치러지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경기 루이스 디아스 데뷔골 축하하고 또 역전골, 어, 오리기님의 또 기적의 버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laughs> 자, 장난이고요. 아무튼 오늘 경기 또 승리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네 시 사십오 분 리즈 유나이티드 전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